안녕하세요. 권은겸입니다. 저는 오늘도 그 학교에 왔어요. 근데 오, 오, 오다가 보니까 달빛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일단 달빛을 찍어 보여드릴게요. 잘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달빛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? 지금 핸드폰상으로는 그렇게 막 밝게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정말 아름답고 예쁩니다. 제가 가끔 가다가 보면 이렇게 와서 달빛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어, 달멍을 할 때가 있어요. 달멍. 달멍이 은근히 힐링되더라고요. 저렇게 특히나 저렇게 막 달빛이 막 밝고 반짝반짝 빛날 때는 한동안 바라봐도 그 자체로 어, 힐링이 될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걷는 이 길도 어, 행복합니다. 이 길이, 걷는 길이 행복해요. 그 예전에는 아 진짜 행복이 막 무슨 막 엄청 거창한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게 생각 살았었는데 그 그런 게 아니었는데 음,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이런 삶이 진짜 행복이었는데 아 지나고 나니까 또 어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리고 또 뭐 늘상 드는 생각이지만 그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는요, 어, 하기 싫은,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일도 있고 좋아서 하는 일도 있잖아요. 근데 어, 어떤 일이든 내가 그 일을 할 때는 기분 좋게 하자. 기분 좋게. 진짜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생각하는 대로 이게 저게 이, 이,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. 내가 생각하는 대로. 근데 이 생각하는 대로 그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 기분 좋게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면 기분이 좋아져요. <laughs> 진짜로 일할 때 일 자체가 힘들지도 않고 일단은 기분이 좋아지면서 일 자체도 힘들지 않으면서 어, 편해지고 그리고 재밌어요. 그래서 그 말은 맞는 말 같아요. 근데 대부분 그런 생각 잘 안 하잖아요. 예, 의무적으로 하는 것 같은 경우는 기분 좋게 한다는 생각을 잘 안 가지게 돼요. 그래서 근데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기분 좋게 하자. 어떤 일을 할 때는, 무슨 일을 하든. 그래야 나, 내 마음도 기분이 좋아지고 하는 일도 힘들지 않고 수월하게 잘 되고, 그리고 점점점 내가 하는 일이 더 기분 좋은 일들만 어, 생기고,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는 음, 기분 좋게 합시다. 기분 좋게 해야 기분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